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 공부하겠습니다. 에스더 육 장에서 십 장까지 말씀입니다. 예, 부림절과 모르드개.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십 장 일 절에서부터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이 있는 모든 행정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네, 일 차 개항과 성전 재건 시도, 이렇게 우리가 에스라를 기준으로 해서 시작, 중간, 마침도 에스라로 시작해서 에스라로 끝나는 걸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예. 예, 페르시아 제국에 대해서 잠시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페르시아 제국, 어, 시장조차 없었던 가난한 나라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가난한 나라가 황금의 제국이 된 페르시아 제국이라고 역사는 기록합니다. 왜 페르시아가 황금의 제국이 되었습니까? 어, 페르시아 제국의 삼 대 왕, 세 번째 왕 다레이우스, 성경인 다리오 때의 제국 전역을 백이십 도로, 어, 그리고 사 대 왕 아하수에로 때의 제국 전역을 백이십칠 개 도로 편성하고 왕이 전국 백이십 개 도의 관리를 파견하는 강력한 중앙 집권 정책을 펼쳤습니다. 어, 그러니까 일대 왕 키루스, 고레스 왕은 이 메대와 바사 이 지역을 어, 하나로 어, 만든 어, 왕이었다면, 이제 캄비세스를 지나서 다레이우스 그리고 아하수에로는 어, 나라 행정을 어, 세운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페르시아 이 제도는 중국의 군현제보다 삼백 년 먼저 실시한 중앙 집권적 정치 행태였습니다. 어, 또한 페르시아 제국은 제국 전역의 도로망을 분할하여 규칙적인 간격을 두고 파수꾼들이 대기하는 우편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열한 개의 우편역을 수사로부터 사데와 에베소에 이르는 약 이천칠백 킬로미터의 도로를 따라 배치했습니다. 아, 대상들은 이 도로를 이용하는 데 구십 일이 걸렸습니다. 왕의 사자들은 이 우편로를 통해서는 이 거리를 일주일 만에 예, 주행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페르시아 제국의 우편로는 로마 제국이 더 발전시켜 모든 길은 어디로요? 예, 로마로 통한다로까지 발전시켰습니다. 예, 제가 왜 오늘 이 우편역을 소개하냐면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이 이 우편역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중앙 집권과 이 우편역은 에스더 후반 이 육 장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아는데 많은 도움이 어, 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페르시아 제국, 예, 페르시아 제국 하면 황금의 제국 있지만 또 법, 그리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도, 그리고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우편역이 있었다는 것. 예. 왜 페르시아 제국의 법이요, 예, 우리 어, 법이요라는 것을 우리가 회의 장소에 가면 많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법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언제 나옵니까? 예, 에스더 일 장을 시작하면서 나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우리 페르시아 제국의 와스디가 폐위 사건 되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아무리 왕후라도 왕이 부르지 않으면 왕 앞에 나갈 수 없었고 왕이 부르는데도 나가지 않으면 죽는 것이 법이요, 예, 법으로 제정된 상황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에스더 일 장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아, 페르시아 제국의 이 법을 잘 알고 있는 에스더가 예, 이제 왕후가 되었, 왕이 되었습니다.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설득과 자신의 결심으로 삼 일 금식하고 마침내 자신을 부르지 않은 왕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에스더를 도우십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법을 어기고 왕에게 온 에스더에게 벌 대신 무엇을 요, 이야기합니까? 예, 에스더의 소원을 말합니다. 에스더여, 당신 소원이 무엇입니까? 예, 아하수에로 왕이 법을 어기고 왕에게 나온 에스더에게 벌 대신 소원을 말하라고 합니다.
모든 것을 다 들어주겠다고 합니다. 에스더는 계획한 대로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을 두 번이나 파티에 잔치 자리에 초대합니다. 두 번째 잔치에서 마침내 하만의 음모를 이제 밝힙니다. 그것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왕의 조서, 메대와 바사의 변치 않는 규례로 왕의 인장을 찍은 조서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에스더 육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의 말씀, 부림절과 모르드개의 예, 통으로 우리 습 이야기 통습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부터 십 장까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첫 번째 포인트는 에스더의 두 번째 잔치 전날 밤 하나님께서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궁중의 열대 일기를 읽게 하십니다. 예, 에스더 왕후의 두 번째 잔치가 열리기 전날 밤 아하수에로의 왕은 잠이 오지 않아 궁중에 역대 일기를 읽게 됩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아, 에스더 왕후의 첫째 날 파티에 다녀왔던 그날 밤에 우연히 역대 일기를 읽다가 과거의 두 대신이 자신을 암살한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하여 자신의 생명을 구해줬던 것을 알게 됩니다. 이는 반역 사건을 고발한 모르드개의 공적이 자그마치 오 년 만에 밝혀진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모르드개에게 지난 오 년 동안이나 은혜를 갚지 않았음을 깨닫게 된 아하수에로 왕의 하만을 통해 모르드개를 위한 포상 방법을 찾습니다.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은 다음 날 하만을 불러 자신의 생명을 구했던 모르드개를 생각하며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주면 좋을지에 대한 조언을 청합니다. 예, 하만의 생각은 자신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디 있어? 예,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이 존귀하게 만들어줄 사람은 자기 외에는 아무도 없으리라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때문에 하만은 나라의 모든 방백 앞에서 그리고 모든 백성 앞에서 높아지기를 원하는 자신의 마음을 그대로 왕 앞에 말합니다. 예, 그러자 하만의 말을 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속히 그 일을 시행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왕이 생각하고 있던 사람은 하만이 아닙니다.
하만 자신이 아니라 자신이 죽이려고 치밀하게 계획 중인 모르드개였습니다. 결국 이날은 모르드개에게는 영광의 날이요 하만에게는 수치의 날이 되고 말았습니다. 모르드개가 얻은 영광의 날에 하만은 극심한 두통에 시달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 돌아가 아내와 친구들에게 자신이 당한 치욕을 말합니다. 그러자 하만의 아내와 친구들이 불길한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그때 왕의 내시들이 에스더의 잔치에 늦지 않도록 하만을 픽업하러 옵니다. 그러자 하만은 두통약 하나를 먹을 시간도 못 내고 곧바로 에스더의 잔치 장소로 달려갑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에스더 왕후는 두 번째 잔치 절정의 순간에 왕과 하만에게 자신이 유다인임을 밝힙니다. 에스더 왕후가 베푼 두 번째 잔치에서 아하수에로 왕은 세 번째 나라의 절반이라도 라는 노래를 또 부릅니다. 왕후여, 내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다 주겠습니다. 그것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라고 노래를 또 부릅니다. 에스더는 있는 대로 뜸을 들이며 아하수에로의 왕이 이렇게 에스더에게 세 번에 걸쳐 나라의 절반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렇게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어떤 요청이라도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든 것입니다. 드디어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그동안 준비했던 많은 것을 꺼냅니다. 그 말은 바로 하만의 유다 민족 말살 계획에 대한 것으로 이를 왕 앞에서 하만을 옆에 두고 밝힌 것입니다. 에스더 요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왕의 은혜를 입은 왕후인 자신의 생명을 구원해달라고 요청하여 먼저 왕의 마음을 잡습니다. 둘째, 자신의 민족이 살육당할 위기에 대해 죽임과 돌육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라는 표현으로 절대적 위기감을 강조합니다. 셋째는 자신의 민족이 살육을 당한다면 왕에게 군사적, 경제적으로 큰 손해가 있을 것을 지적합니다. 이렇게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자기 민족이 진멸한 직전에 있다는 사실과 이 일을 도모한 자가 하만이라는 사실을 폭로합니다. 그러자 아하수에로 왕이 너무 화가 나서 잠시 자리를 피한 사이에 하만이 왕후의 옷자락을 잡고 목숨을 구걸합니다. 왕후의 옷자락을 하만이 잡았습니다. 이때 아하수에로 왕이 다시 자리로 와서 이 장면을 보며 하만이 왕후를 겁탈하고 겁탈하려고 하는 것으로 오해하면서 일은 더 커지게 됩니다. 결국 하만은 처형당하게 됩니다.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에스더는 아하수에로 왕에게 진검승부로 유다인 진멸 조서 철회를 부탁합니다. 하만에 대한 배신감에 부들부들 떨던 아하수에로 왕은 하만을 나무에 달아 죽이고 나서야 겨우 마음을 진정합니다. 이 나무는 하만이 만든 나무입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 섭니다. 에스더가 이렇게 다시 왕 앞에 선 이유는 이미 반포된 조서를 철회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만으로 인해서 반포된 그 조서를 거두어 드리자라는 것입니다. 에스더가 또다시 왕 앞에 나아가서 왕이 이미 명령한 통치 조서를 취소해달라고 청원한 것은 에스더 왕후의 목숨을 건 정치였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에서 왕의 조서 철회는 왕의 체면과 권세를 모두 내려놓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왕 최고의 권력자가 내린 조서를 다시 거두어 드린다? 예, 참 체면이 안 서는 일이겠죠. 이전 다니엘 때를 보더라도 다리오 왕의 신하들의 모략으로 인해 만든 조서임에도 불구하고 끝내 그 조서를 철회하지 못해 다니엘이 결국 어디로 갔습니까? 예, 사자굴입니다. 사자굴에 들어가야 했던 것을 기억할 것입니다. 또한 에스더 이후 에스라와 느헤미야 때도 왕의 조서는 누구도 변개하지 못하는 통치 명령이자 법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법이요! 예, 왕이 내린 법, 그 조서는 왕도 철회하기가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더 왕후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어느 누구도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왕의 조서 철회라는 도발을 정면으로 요구한 것입니다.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는 에스더의 목숨을 건 정치이자 진검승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포인트, 삼 일 금식과 이 일간의 잔치로 에스더는 왕의 새로운 조서와 왕의 준마 사용을 허락받습니다. 에스더의 상상할 수 없는 요청에 아하수에로 왕은 조서 철회 대신 새로운 조서를 쓸 권한을 에스더에게 줍니다. 와, 예, 페르시아 일곱 권에 나타난 이 인물들을 보면 특징이 왕의 조서를 가지고 놀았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대통령이 쓰는 그 글을 여러분이 대신 쓸 수 있겠습니까? 왕의 조서 에스더가 씁니다. 페르시아 제국에서 초유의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직전 조서보다 더욱 강력한 힘을 가진 새로운 업그레이드된 버전의 조서가 반포된 것입니다.
일이 이렇게까지 시급했던 이유는 하만의 유다 민족 말살 조서는 일월 십삼일에 반포된 것이고 이에 맞서는 새 조서는 삼월 이십삼일에 초안이 겨우 작성되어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왕의 조서가 제국 전역으로 전달되는 페르시아 제국의 우편로 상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예, 앞서 이야기했던 그 우편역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첫째, 페르시아 제국은 도로망을 분할하여 규칙적인 간격을 두고 파발꾼들이 대기하는 우편로를 만들었습니다. 이후에 로마 제국이 페르시아 제국의 이 우편로를 잘 활용했습니다. 둘째, 페르시아에서는 제국 내에 백열한 개의 우편역을 설치했습니다. 이는 수사로부터 사데와 에베소에 이르는 약 몇 킬로요? 이천칠백 킬로미터의 도로에 있는 우편역이었습니다. 셋째는 페르시아 제국은 대상들의 도로 주행은 구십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왕의 사자들의 주행은 일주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만을 통한 아하수에로 왕의 조서는 대상들의 도로 주행인 구십 일이 걸리는 우편이었을 것이고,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한 아하수에로의 왕의 새로운 조서는 왕의 사자들의 주행인 일주일이 걸리는 특급 우편이었을 것입니다. 예, 일월에 반포된 그 조서, 그리고 새로운 조서 삼월 일주일 만에 달려갑니다. 예, 새 조서의 내용은 에스더 팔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하만이 정한 유다 민족 말살의 날인 아달월 십삼일에 오히려 유다 민족이 자위권을 발동할 수 있도록 한 조치였습니다. 이러한 새 조서의 반포는 기적이자 반전이었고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유다인들이 생명과 재산을 지키게 된 놀라운 조치였습니다. 다섯 번째 포인트, 유다인들은 하나님께서 죽음의 날을 승리의 날로 바꾸어 주신 부림절을 가난한 이웃을 구제하는 명절로 지킵니다. 아하수에로 왕의 새로운 조서는 유다 민족으로 하여금 그들의 대적들을 물리치게 해 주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모르드개의 위상은 하늘을 찌를 만큼 높아집니다. 더 나아가 페르시아 제국의 관리들이 유다인들을 돕겠다고 최선을 다하기까지 합니다. 결국 유다인들이 하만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되는데 그 처리 방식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첫째, 유다인들이 대적들을 진멸합니다. 둘째, 그러나 대적들의 재산에는 손대지 않습니다. 에스라, 에스더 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만의 열 아들의 재산은 주인 없는 재산이 되어 왕실로 귀속되었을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아하수에로 왕은 더욱 풍요로워졌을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새 조서 이후 또다시 조서를 반포합니다. 그 조서의 내용은 에스더 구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 네 개의 수도 가운데 하나인 수산성 외 다른 지방에서도 동일하게 행하기 위해 십삼 일에 이어 십사 일도 요청하여 왕의 승낙을 받아 기록된 조서였고 다음 날 그대로 시행되었습니다. 에스더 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달월 십사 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예, 손을, 재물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달월 십삼 일처럼 십사 일에도 동일하게 유다인들은 그들의 대적들 칠만 오천 명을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은 취하지 않았습니다. 이 조서 반포 이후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이와 같은 일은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예, 이어서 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때 또 놀라운 명절인 부림절이 제정됩니다. 부림절 제정을 위해 모르드개가 페르시아 제국 전역에 흩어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첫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내용이 에스더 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어서 모르드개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두 번째 편지를 보냅니다. 그 내용은 부림절을 철저히 지키라는 것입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부림절을 제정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예, 에스더 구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림절이란 말은 제비라는 뜻의 푸르, 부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는 하만이 유다인 살육을 위한 날을 택하기 위해 제비를 뽑은 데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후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잔치를 베풀고 예물을 나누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날, 곧 부림절로 지켰습니다. 이날을 계기로 유다인들은 주변의 가난한 자들을 돌봄으로 제사장 나라의 사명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섰습니다. 예. 신명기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땅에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치니라. 예, 당시 페르시아 제국은 그리스와 세 번의 전쟁에서 모두 실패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십칠 도에서 조공을 받는 말 그대로 황금의 제국이었습니다.
예, 싸움은 세 번 졌지만 그들은 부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황금의 제국 페르시아에서 모르드개의 사적이 모두 역사에 기록됩니다. 에스더서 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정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또한 모르드개로 인해 유다 민족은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다른 모든 민족에게 칭찬을 받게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칭찬을 받은 사람들, 와, 우리 함께 유대 땅으로 가자. 바벨론 포로 이 차, 삼 차의 문을 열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로 에스라, 느헤미야가 이 사람들을 이끌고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예. 예, 페르시아 왕후 에스더의 두 번의 파티 잔치는 에스더의 최고의 정치였습니다. 페르시아 왕후 에스더의 두 번의 잔치는 에스더의 최고 정치였습니다. 에스더는 진, 직전 왕후인 와스디로 인해 왕후의 지위가 약화될 때에 약화된 상태의 왕후였습니다. 페르시아법은 왕이 왕후를 부르지 않으면 왕후라 할지라도 왕 앞에 갈 수 없었습니다. 왕이 부르는데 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죽음이라고 그랬습니다. 죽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목숨을 걸고 그 법을 뛰어넘어 왕에게 나아갔습니다. 두 번의 잔치를 통해 페르시아 제국에서 있을 수 없는, 즉 직전 조서를 무효하는 새로운 왕의 조서를 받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준마까지 동원시켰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십니다. 모르드개는 유대인에도 불구하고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될 만큼 존귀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결과 모르드개는 페르시아에서 왕 다음으로 높은 권력의 자리를 유지하면서 유다인들, 유대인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됩니다.
마치 요셉과 다니엘처럼 말입니다. 그는 하만 사건 이후로 유다인들을 지키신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되어 유다인들의 안전을 위해 일했습니다. 예, 아하수에로 왕이 삼 차 예, 그리스 전쟁을 준비할 때 모르드개는 이 수산성에서 이 차, 삼 차로 나아가려고 하는 바벨론 귀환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이가 모르드개가 도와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 모르드개는 페르시아에서 왕 다음으로 높은 권력의 자리를 유지하면서도 유다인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끝날까지 겸손함을 잊지 않고 자기 백성들의 이익을 도모하며 모든 종족을 안위하게 함으로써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고백하는 삶을 살았던 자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왕 앞에 나아간 민족을 구했던 에스더처럼 이 에스더서의 후반부에 나왔던 모르드개처럼 우리도 성경 속 하나님의 사람들처럼 언제나 용감하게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기적이 들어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통하여 믿음이 튼튼한 밑바탕 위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복과 은혜가 넘치는 믿음 생활이 되길 소망합니다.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